자, 반갑습니다. 신경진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십오 장, 그죠? 이벤트 다루기를 이제 좀 대장정을 거치고 이제 십육 장 위치, 크기 관련 기능을 좀 다뤄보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요. 이제 거의 jQuery도 막바지에 왔습니다. 예, 여튼 좀 더 힘을 내주시고요. 어, 이번에 이제 다룰 것들이 이제 우리가 document라든지 윈도우 화면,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만드는 일반적인 태그들의 그러한 크기들에 대해서 한번 이론적으로 좀 살펴보고 이제 하나하나씩 또 예제를 쳐가면서 익숙해지도록 또 노력을 하도록 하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어, 요소의 위치 그리고 크기 관련 속성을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건데요. 뭐 지금까지 우리가 여러분들 뭐 같이 저랑 같이 하셨지만 지금까지는 HTML 요소의 위치와 우리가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했죠. 달러 대상 그리고 씨에스에스하고 left 그리고 달러 대상 CSS width 이렇게 했다. 그죠? 근데 위의 값들은 모두 중요한 것은 숫자가 아니죠. 그죠? 이거는 픽셀까지 포함하고 있는, 그죠? 픽셀까지 포함하고 있는 문자열 정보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저 기능에서도 어 우리가 설정을 할 때 CSS 설정을 할 때 픽셀을 이제 씨에스에스로, 아니, jQuery의 씨에스에스를 이용을 하면 픽셀을 생략을 하게 돼도 어 기본적으로 픽셀이 붙어준다라는 부분을 어 앞선 강의에서도 한번 해본 적이 있고요. 근데 이 문자열 정보이다 보니까 문제가 되는 것이 만약 예를 들어서 현재 위치 current position에서, 그죠? 이제 우리가 오십만큼 이동을 하거나 혹은 현재 크기를 백만큼 크게 우리가 뭔가 무엇을 처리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가 당연히 아래와 같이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죠? 지금까지 parse int를 써서 그래서 left에다가 값을 주는데 여기에다가 parse int 해서 그 해당하는 객체에 대해서 CSS 즉 left 값을 구하고 거기에다가 오십만큼 더해서 플러스 픽셀 이런 형태로, 그죠? 이렇게 우리가 줬단 말이죠. 물론 CSS 함수는 픽셀은 생략을 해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만은 뭐 이렇게 했단 말이죠. width 역시 마찬가지로 parse int 해서 이렇게, 그죠? 했었는데 하여 어, 우리가 HTML 요소의 위치값 그리고 크기값을 문자가 아닌 숫자 값으로 얻을 수 있으면 우리가 굳이 parseInt 쓸 필요 없잖아요. 그죠? parseInt 쓸 필요 없이 그냥 숫자 값으로 얻을 수 있다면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했고, 뭐 저 역시도 했고 여러분들도 하셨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도 다행스럽게 자바스크립트 DOM 객체에서는 HTML 요소를 위치 및 크기를 숫자 값으로 구할 수 있는 전용 property와 method를 제공을 해준다. 제공을 해줍니다. 그리고 아울러 jQuery에서는 이를 좀 더 쉽게 구하거나 설정할 수 있는 기능 역시 제공을 해서 참 다행입니다. 그죠? <laughs> 여튼 자, 한번 보죠. 그래서 밑에 예제를 한번 보면 자, move라는 게 뭐가 하나 있겠네요. 버튼이겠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클릭을 이벤트를 등록을 했고, 자, listener를 이렇게 함수로 했는데, 자, var current x 해서 우리가 지금까지는 parseInt 해서 fish의 씨에스에스에 자, left 값에다가 어떻게 플러스 십을 해라. 만약에 얘가 오십이야. 그러면 육십으로 이동을 하기 위해서 left 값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했단 말이죠. 그죠? 그리고 나서 fish에다가 우리가 어떻게 left 속성에다가 숫자 값인 얘를 이렇게 대입을 했었죠. 그죠? 자, 그런데 이거를 요렇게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벤트 거는 거는 똑같은데 여기에 우리가 함수가 나왔죠. method가 fish의 포지션, 현재 위치 값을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parseInt를 안 썼어요. 그죠? 이 fish의 position method 안에 있는 자, left라는 값을 얻어내서 그냥 숫자로 더하고 있어요. 그죠? 맞나요? 그래서 위치 값을 구했고 x 값을, 그죠? 그 다음에 fish css 해서 left 값에다가 current x. 좀 더 수월해졌다. 그죠? 코드가 좀 짧아졌고 parseInt라는 함수를 따로 method를 쓰지 않고 우리가 포지션이라는 걸로 대체를 할 수가 있더라는 것이죠. 어, 결론은 얘네 이렇게 해서 나오면 문자열이 나오지만 요걸로 인하여서 숫자로 형변환이 일어나죠. 그죠? 형변환이 일어나는데 이거는 그냥 숫자 값에다가 어 십을 더하니까 형변환이 일어나지 일어나지 않죠. 그죠? 예, 그러니까 형변환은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뭐 어떤 응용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에서도 다 똑같고 웹 어플리케이션도 똑같지만은 형변환이 많이 일어나는 것은 결코 프로그램에 좋은 성능을 어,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깎아 먹었으면 깎아 먹었지. 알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뭐 하나, 이 지금이야 뭐 하나니까 뭐 문제가 될지 안, 안 될 수도 있겠지만은 이게 많다면 말이죠. 뭐 애니메이션을 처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에다가 막 숫자 값이 아닌 문자 값으로 지속적으로 parse int를 하게 되면 씨피유의 부하를 어 어느 정도 가져가게 된다라는 그러한 내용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형변환은 최대한 제거를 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포지션이라는 method를 통해서 우리가 어, left라는 이 값을 속성을 통해 가지고 여기에다가 플러스 십을 해줌으로써 어, 얘는 숫자 값이 된다라는 걸 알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핵심적인 내용은 parse int 대신에 포지션이라는 속성을 요거 parse int라는 요놈 대신에 포지션을 쓰면 된다라는 걸 알았어요. 그죠? 자, 그 다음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제 현재 좌표를 이제 구해 봤으면, 그죠? 이제 우리도 우리가 부모 좌표 노드도 있고요. 그리고 지역 좌표도 있고 뭐 전역 좌표도 있고 뭐 좀 여러 개가 있는데요. 그거를 조금 이제 개념적인 부분을, 저는 항상 개념을 중요하지 않습니까? 원리가 이해가 돼야 응용이 가능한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부모 좌표라고 되어 있는데 부모 좌표 노드란 특정 노드의 기준 좌표가 되는 노드를 칭한다. 그러니까 뭐 어떤 걸 기준으로 삼느냐에 따라서 이제 얘가 부모 좌표 노드라는 것은 이제 특정 노드의 기준 좌표가 되는 노드를 칭하고요. 그러니까 이 부모 좌표 노드가 한마디로 말해서 어 부모 좌표 노드가 기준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알겠죠? 그래서 이에 따라서 자식 노드의 위치는 부모 좌표 노드의 영향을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화면이 있다면 여기에 부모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자식이 이렇게 있는 거고, 그러면 여기에 부모 좌표 노드가 기준이 되니까 얘는 당연히 그만큼 떨어진 영향을 받을 거고, 혹은 부모 좌표가 여기 있어요. 여기, 그죠? 여기 있으면 더 좌표의 영향을 받겠죠. 그죠? 맞습니까? 그래서 예를 들면 부모 좌표 노드가 오른쪽으로 오십만큼 우리가 이동을 하게 되면 부모 좌표 노드는 뭐예요? 안에 포함된 자식 노드들도 같이 따라서 그만큼 증가가 되죠. 맞습니까? 자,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잖아요. 음, 부모 노드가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부모 노드가 움직이면 자식 노드도 따라서 오신 만큼 이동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반적인 프로그래밍에서의 좌표와 자바스크립트에서의 좌표는 대다수 비슷한데요. 비슷하지만 좌표의 기준이 되는 부모 좌표 노드를 찾는 방법은 완전히 틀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내가 부모 좌표 노드를 구해 보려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구하면 되겠습니까? 예, 아래와 같이 div id, div 태그를 지금 하나, 둘, 세 개를 썼어요. 근데 지금 이거를 그림으로 그려보면 뭐 물론 사이즈는 달라, 우리가 스타일을 주는 거에 따라 달라지겠지만은 지금 현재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죠? 여기가 parent 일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parent 이가 될 거고 여기가 child가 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아래 그림에서 일반적인 프로그래밍에서는 요 id 선택자인 요 놈, 그죠? 샵 child의 부모 좌표 노드는 parent 이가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죠? parent 이의 또 부모 좌표 노드는 parent 일이 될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그죠? 그런데 그 구할 때 이제 우리가 구하는 방법은 대상에다가 만약에 여기에 child다. 그러면 샵 child에서 달러 함수를 찾아와서 여기다가 offset parent, 아무런 여기에 스타일을 주지 않았다면, 스타일 태그를 주지 않고 소위 말해서 포지션 속성이라는 스타일을 주지 않았다면 당연히 parent 이로 나오겠죠. parent 이가 계산이 돼서 부모 좌표 노드가 여기에 나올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제 이거죠. 하지만 자바스크립트에서는 DOM, 그죠? Document Object, 어, 그죠? Document Object Model에서는 포지션 속성 값이 absolute, 우리 포지션 스타일 줄 때 있잖아요. 우리 스타일 줄 때 씨에스에스에서 배우셨잖아요. 그죠? 그리고 저랑도 할 때 많이 배우셨고, 스타일 할 때 우리가 줄 때 얘를 포지션을 absolute로 주시든지, absolute는 절대적인 값을 지칭을 하는 것이죠. Absolute 또는 relative는 잘 이렇게 연결돼서 이루어지는 걸 의미하죠. 그죠? 잘 이제 뭡니까?
이제 잘 보이게끔 어 그냥 그러니까 잘 이렇게 이 뭐죠? 순차적으로 잘 연결되는 그런 형태의 relative라고 우리가 주는데 조상 노드에서 이 포지션 속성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근데 그 값이 absolute나 relative로 설정된 조상 노드 중에서 가장 근접한 노드가 부모 좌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parent의 포지션 속성이 없고 얘는 포지션 속성이 있다고 치면 얘 가장 근접한 거는 얘 부모 노드 아니다, 그죠? 포지션 속성이 없으니까. 그럼 얘 부모 노드는 얘가 된다는 거예요. 얘가 만약에 포지션 속성을 들고 있다는 가정하에서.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죠? 예. 요게 바로 부모 좌표 노드를 이제 누굴 걸 가져가느냐는 바로 순전히 포지션 속성 값이 absolute나 relative로 스타일 속성에 들어가 있는 가장 근접한 것이 바로 부모 노드가 된다라는 요 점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많이 헷갈릴 수가 있고 이제 당연히 이게 child한테 parent 투가 어 부모 노드가 될 건데 이제 우리가 포지션 속성 값이 있어야 이제 그거에 관련돼서 이제 부모 노드, 좌표 노드, 좌표 노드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보죠. 그래서 부모 좌표 노드 구하기를 예제를 한번 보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되어 있어요. 그죠? child, 뭐, parent two, parent 원, 투가 있고 child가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parent 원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뭐예요? 포지션 속성이 absolute로 딱 잡혀져 있어요. 그죠? parent는. 그리고 width, height가 각각 이렇게 삼백, 삼백 이렇게 해서 정사각형을 이루고 있고요. 그리고 시작 부분이죠. 그래서 그리고 background color는 이렇게 gray 계통으로 줬고요. 근데 parent 투에는 지금 포지션 속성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죠? 없기 때문에 없고요. 그 다음에 child는 포지션 속성이 있어요. 그죠? Absolute로. 얘도 절대적인 위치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부모 위와 같이 우리가 위와 같이 우리가 이렇게 실행을 했다면 어떻게 돼요? 우측에 스타일이 적용이 되어 있다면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샵의 child의 부모 좌표 노드는 parent 투가 아닙니다. 아니고 parent, 아, 요것도 제가 좀 바뀌어, 요걸 일인데요. 그죠? 제가 잘못 적었네요. 요거 좀 수정을 좀 하도록 하죠.
parent 원이 된다. 원이 된다죠. 그죠? 요렇게 parent 투가 원이 되죠. 그죠? parent 투가 아니 원 parent 투가 되는 것이 아니라 parent 원이 된다는 것이죠. 그 이유는 앞에서 설명을 드렸듯이 이미 parent 투에는 포지션 속성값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죠? 없기 때문에 parent 원에는 포지션 속성이 absolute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면 삼백, 삼백 됐고 우리가 얘가 만약에 parent가 부모 노드예요. 부모 노드를 막 예를 들어서 부모 노드라면 얘가 여기에 width하고 height를 이백, 이백 잡았고 얘가 width 이렇게 left top을 이렇게 줬단 말이죠. 그러면 분명히 얘가 부모 노드가 기준 노드가 됐으면 얘는 left로 오십 떨어져 있고 top에서 백이 떨어져 있으니까 top에서 백이 이만큼 떨어졌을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어, 여기에서는 오십만큼 이렇게 떨어져서 child가 나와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부모 노드가 얘다 보니까 이제 얘다 보니까 얘는 child는 어떻게 됐어요? left 부모 노드를 기준으로 오십. 그 다음 여기에서 위에는 백으로 여기가 잡히는 거죠. 아시겠죠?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는 거죠. 헷갈리면 안 됩니다. 이 부분은 아시겠죠? absolute 아니, 포지션 속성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부모 좌표 노드가 되느냐 노드가 되지 않느냐에 달린 거죠. 자, 그 다음 보죠. 자, 지역 이제 지역 좌표인데요. 지역 좌표는 말 그대로 local 이제 좌표인데 이거는 부모 노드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역 위치란 부모 좌표 노드의 left하고 top의 영, 영, 영이 되겠죠. 그죠? 영, 영이 되었을 때 그게 바로 뭡니까? 부모 좌표 노드의 기준점이 되죠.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 얼마나 떨어지게끔 할 거냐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역 위치를 구할 때는 우리가 대상에다가 포지션 점 left, 포지션 점 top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포지션 method를 이용하면 지역 요소, 아, 지역 위치를 쉽게 구할 수가 있고요. 지역 위치를 설정할 때는 자, 대상에다가 left 혹은 top에서 값을 이렇게 주든가 아니면 동시에 주고 싶다면 우리가 중괄호를 하나 추가를 해서 이렇게 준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여러분들이 자, 제가 그림을 첨부를 안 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드리는데요. 여기에 지금 이게 document예요. 소위 말해서 웹페이지 하면 최상위 하면 그 이제 document 문서라고 보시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얘가 부모 노드라고 봅시다. 그죠? 그리고 나서 이 여기 안에 다시 뭐죠? 여기 안에 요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제가 방금 설명드렸듯이 요거는 document예요. 그죠? 근데 요거는 parent예요. 그러면 이 parent의 영 콤마 영은 여기죠. 그죠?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자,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요거 요 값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요로만큼 엑스와이 좌표가 요렇게 떨어져서 요게 돼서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죠. 우리가 값을 줬다면 말이죠. 값을 하나도 안 줬다면 뭐 그냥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맞습니까? 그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부모 좌표 노드를 기준으로 요소의 위치를 설정한 전용 method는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부모 좌표 노드를 기준으로 해서 요소의 위치를 설정하는 전용 method는 없고요. 따라서 일반 설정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씨에스에스 함수를 이용할 수밖에 없고, 지역 위치를 구할 때는, 값을 구할 때는 이렇게 우리가 구하면 되고요. 어, 우리가 설정을 하고 싶을 때는 늘상 우리가 해오던 대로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값은 여기에 우리가 정수값을 줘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에 픽셀을 생략을 하더라도 어떻게 됐었어요? 위치값은 숫자 또는 문자열 모두 씨에스에스가 허용을 하는데 숫자 값으로 하는 경우에는 jQuery 내부에서 자동으로 기본 단위인 픽셀을 붙여서 처리를 해주죠. 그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우리 앞에서 봤다. 그죠? 예, 단위 생략이 가능하더라라는 게 jQuery method였고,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이거를 생략하면 안 되죠. 예, 그 차이점이 있었다. 그죠? 자, 이게 바로 지역 위치라는 거예요. 지역 위치는 부모 노드, 부모 좌표 노드를 영영을 기준으로 위치한, 아니, 기준점으로 하는 위치 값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어, 우리가, 어, 뭡니까? 지역 좌표 위치입니다. 알겠죠? 이거는 부모 노드를 기준으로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거 잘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이건 지역 좌표였고요. 그 다음 전역 좌표입니다. 전역.
전역 좌표라는 것은 뭐냐면 설명을 드리면 얘는 부모 노드를 기준, 부모 좌표 노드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얘는 전역 좌표라는 것은 최상위 노드인 문서, 예를 들면 우리한테 지금 최상위 노드인 문서는 document잖아요. 그죠? document의 left top, left하고 top에 제로 제로 이 위치를 기준점으로 하는 위치 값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역 위치를 구할 때는 어, 사용법이 우리가 앞에서는 포지션을 썼죠. 근데 여기서는 전역을 구할 때는 offset을 쓴다는 거예요. Offset. Offset이라는 거는 원래 offset이라는 거는 다 어, 우리가 IT 용어로 얘기를 하는데요. 어떠한 기준점으로 떨어진 값을 우리는 offset이라고 해요. 떨어진 거리를 offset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offset method를 이용하면 요소의 전역 위치, 전역적인 위치를 쉽게 구할 수가 있고요. 전역 위치를 설정할 때도 역시 offset 값에다가 자, 여기다가 그냥 단지 left에다가 값을 이렇게 대입을 시켜주면 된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이거는 클릭한 마우스의 전역 위치의 값을 구한다. 클릭이라는 건 이벤트죠. 그죠? 이벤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X 위치 값을 구할 때 이벤트 객체를 받아서 이벤트 객체 안에 page x라는 값과 y 위치 값을 또 구해야 되니까 이거는 page y라는 property를 통해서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클릭한 위치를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던 지역 좌표는 우리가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얘가 만약에 child라고 보죠. 얘가 child예요. 그죠? Child면 지역 좌표는 요 놈을 기준으로 한다고 그랬어요. 부모 노드. 그죠? 그런데 전역 좌표는 document 얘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X 그리고 Y만큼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여기 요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구한다는 거죠. 이게 전역 좌표예요. 아시겠죠? 전역 좌표 위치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기준으로 했을 때는 전역 좌표 위치는 당연히 얘보다는 클 수밖에 없겠네요. 값이. 아니, 아니죠. 클 수밖에 없다라고 그래 봐야 되겠네요. 그죠? 그렇게 우리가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맞습니까? 자, 이게 바로 전역 위, 좌표 어, 위치 다루기에 대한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하고 봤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이거 밑에 한번 보면 어, 이제 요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할 건데요. 요소의 크기를 다룰 때 우리 요거 요 장면 많이 봤을 거예요. 어디냐? 크롬에 우리가 개발자 도구에 들어가서 computed라는 걸 하게 되면 이게 대상에 대한 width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다음 시간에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일단 우리가 앞에서 지금 공부했던 부모 좌표 노드 구하기, 그리고 지역 좌표, 그리고 전역 좌표를 구하는 방법과 그런 걸 우리가 한번 해봄으로써 이게 전역 좌표구나, 이게 지역 좌표구나, 그리고 부모 좌표는 이렇게 구하는구나 라는 걸 우리가 한번 이해를 해 보도록 하죠. 다음 그 실습 강의에서 알겠죠? 자, 강의는 여기까지, 이론적인 강의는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실습 강의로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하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지금까지 고생하셨고요. 저는 다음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